안녕하세요. HelloAmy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미국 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미국 이민 고려할 때 가장 중요하면서 또 가장 궁금한 건 바로 급여일 것 같아요. 미국이 세금을 그렇게나 뗀다던데 도대체 뭘 얼마나 떼는 걸까? 그래서 오늘은 남편 급여 명세서를 함께 보면서 미국의 급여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남편 급여 명세서인데요. 남편은 2주마다 급여를 받고 있어서 2주급 명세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Gross pay와 공제 항목들, 이번 급여 공제 금액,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공제한 금액, 그리고 gross pay에서 모든 공제를 제한 net pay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net pay가 바로 우리가 받게 되는 실수령액이에요. 그럼 어떤 것들이 공제되는지 한번 하나씩 살펴볼까요? 우선은 연방세금입니다. 연방세금은 지금 보여드리는 표에 따라서 납부를 하게 되는데요. 소득을 구간별로 나누어서 각 구간마다 다른 퍼센티지로 소득을 납부하고 높은 소득 구간일수록 세금 비율이 높습니다. 연방에서는 Social Security Tax와 Medicare Tax도 공제하는데요. 이 두 가지는 모두 Federal Insurance Contributions Act, 즉 FICA에 해당되며 퇴직자, 장애인 및 사망 근로자 자녀에게 혜택을 제공하는 연방 프로그램을 위한 기부금입니다. 회사와 개인이 각각 7.65%씩 납부하고 F나 J 비자와 같은 비이민 비자의 경우 납부하지 않습니다. 연방세에 더하여 주에 대한 세금도 납부하는데요. 캘리포니아의 tax bracket은 지금 보여드리는 표와 같고요. 주에 따라서 소득세와 재산세의 비율은 모두 다르고 캘리포니아의 경우 아시다시피 소득세가 무척 세서 많은 금액을 주세로 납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Voluntary Disability는 일종의 의료보험으로 1.2%를 공제합니다. 그럼 여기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까요? 싱글인 두 사람이 각각 20만 불, 10만 불을 연봉으로 받는다고 했을 때 연방세는 Federal Tax Bracket에 따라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납부하게 됩니다. 주에 대한 세금은 이렇게 내게 되고요. 이전에 말씀드린 FICA와 Voluntary Disability를 포함하면 지금 보여드리는 금액이 각각 20만 불 그리고 10만 불에서 연간 공제되는 총 금액입니다.
약 20만 달러의 연봉을 받는 싱글은 약 38.8% 정도의 세금을, 10만 달러의 연봉을 받는 싱글은 약 33.3%의 세금을 내게 되죠. 만약 이분들이 저희처럼 2주급을 받는다면 세금을 제외한 실수령액을 26으로 나누어서 지금 보여드리는 금액을 2주마다 수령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세법상 married로 분류되는 분들의 세금에 대해 알아볼게요. 금액은 싱글인 경우와 동일하게 20만 불, 10만 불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방세, 주세, FICA, voluntary disability를 빼고 나면 gross pay가 20만 불인 경우는 33%의 세금을, 10만 불 받는 사람은 25.7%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앞서 계산했던 싱글과 비교해보면 20만 불 받는 사람의 경우 12,000불 정도의 세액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는 한 달에 1,000불 정도로 무시할 수 없는 차이죠. 저희는 2021년에 세법상 non-resident여서 married로 세금 보고를 하지 못했고 싱글에 해당되어 수입 대비 많은 비율을 세금으로 납부하였고요. 올해 resident married로 분류되게 되면 세금이 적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산한 내용들은 저희가 확인한 tax bracket에 따라 계산한 것이며 조금의 오차는 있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저희의 경우 이 tax bracket의 비율로 세금이 나갔고 따로 계산해 봤을 때 오차가 크진 않았습니다. 이 아래 additional deduction은 세금은 아니지만 저희가 선택적으로 지불하여 급여에서 공제되고 있는 금액들인데요. 401K와 HSA, ESPP는 저축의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먼저 401K는 연금의 일종으로 저희가 내는 비용에 따라 회사에서 이 계좌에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추가 지원의 경우 각각의 범위가 있어서 예를 들면 1000불까지는 회사에서도 1000불의 100%인 1000불을 더 넣어주고 이후 1000불에 대해서는 50%를 더 넣어줘서 500불을 더 계좌에 넣어주는 식인데요. 이 범위나 퍼센티지는 회사마다 다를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401K는 세금을 내지 않으며 이후 투자 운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넣는 것이 이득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HSA는 의료비용 전용 계좌로 이 계좌에 내는 돈은 의료 관련으로만 사용을 해야 하고요. 대신 HSA를 이용하여 의료비를 계산할 경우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병원 진료비와 약제비뿐만 아니라 각종 선크림, 여드름 화장품, 마사지기, 인공눈물, 임산부 영양제 등 의료 관련해서 다양한 물건 구입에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HS 전용 샵이나 아마존 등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HSA 구입이 가능한 물품 카테고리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손쉽게 HSA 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HSA는 한 해가 지나도 없어지지 않고 이월이 가능해서 저희는 꾸준히 돈을 넣고 있어요. ESPP는 오빠 회사에서 지원해준 혜택 중 하나로 회사 주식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ESPP가 운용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앞으로 6개월간 회사에 맡겨둘 ESPP의 퍼센티지를 설정합니다. 이 최대 비율은 회사마다 다르다고 하고요. 이 ESPP를 6개월간 회사에서 모아두는데 최대 퍼센티지 외에 최대 금액도 있어서 이 최대 금액이 다 차면 6개월이 되지 않았더라도 적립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6개월이 다 되었을 때 6개월 기간의 첫날과 마지막 날의 주가를 비교해서 더 낮은 주가 기준에서 15%를 더 할인해서 주식을 부여해 줍니다. 주가가 유지만 되어도 15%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저희는 고민 끝에 퍼센티지를 최대 퍼센트로 설정을 했고요. 이 제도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식에서 이득을 보기 쉽지만 6개월간 돈이 묶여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앞의 예와 연결해서 설명드릴게요. 싱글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연봉 20만 불 받는 사람과 10만 불 받는 사람은 세금을 각각 약 77,500불, 33,000불 정도를 납입하게 되는데요. 401k와 HSA로 약 10%를 납입하게 되면 연봉의 10%가 세금 공제가 되고 공제 후 금액에서 세금이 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10%에 대한 세금이 줄어들면서 기존 연봉 대비 세금이 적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다만 정해진 은퇴 전에 출금 시 이전에 내지 않았던 세금을 내야 합니다.
여기에 ESPP를 10% 설정하면 이는 세금과는 상관없고 이주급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401K와 HSA, ESPP 등으로 인해 실제 받는 이주급이 아까 보았던 것에서 더 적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 Supplemental E와 Supplemental Spouse는 남편과 제가 추가적으로 선택해서 가입한 산재보험이고요. Identity Theft는 저희 신용정보가 도용되었을 때를 대비하는 보험입니다. 이 보험회사에 카드 정보를 입력해두면 보험회사에서 안전하게 관리를 해주는 건데 저는 SSN이 없어서 등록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 모든 걸 제외하고 저희가 이번에 받은 이주급은 2,524달러입니다. 이렇게 4주를 받으면 총 5,000달러의 월급을 받게 되는데 혹시 저희의 이전 영상 기억나시나요? 저희가 한 달 생활비를 보통 5,400 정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400달러 정도가 모자라죠? 사실 저희가 이번에 ESPP 설정이 처음이다 보니 최대 비율을 gross pay가 아니라 net pay의 최대 비율로 이해를 하고 좀 과하게 신청을 하는 바람에 조금의 비용 차이가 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주급이 1년에 26번 나오다 보니 따로 저축 가능한 두 번의 이주급이 더 있고 6개월 후 ESPP의 주식을 받아서 매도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에 오기 전 유튜브 등을 통해 급여와 세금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접했었는데 실제 급여를 받고 나니 gross pay와 net pay의 차이가 진짜 커서 남편과 함께 정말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도 401K와 HSA, ESPP는 날아가는 돈이 아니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세법상 분류가 달라지면 세금이 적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은 저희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와 남편 회사의 급여 시스템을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세법상 해당되시는 구간에 따라 그리고 거주하시는 주와 다니시는 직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